방금 불빛 나네. 콩. 오, 그래. 불빛. 오. 와, 자꾸 불빛 나가.
그 사람한테 하면 안 돼.
오, 야. 자꾸 재밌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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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지? 예. 오.
그만해. 이제 눈 나빠지니까.
오. 오. 이제 형이 한 번 내.
안 돼, 안 돼. 봄이한테 하면 안 돼.
그러면?
이거는 눈 버려 사람 큰일 나.
그럼 어디에 줘?
이건 사람한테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알겠어?
그럼 언제?
이제 물건을.